자, 그러면 자, 여기서 쿨롱의 법칙에 관한 거를 잠깐 보고 가도록 하죠. 두 전하 사이에 작용하는 힘은 두 전하 간 거리의 제곱에 반비례하고 두 전하 간 곱에 비례하더라 라는 게 쿨롱의 법칙이에요. 자, 그러면 두 전하 사이에 작용하는 힘은 어떤 힘이 될까요? 우리 앞에서 했었죠? 같은 전하끼리는 반발력이, 다른 전하끼리는 흡입력이. 그때 그 힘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때 그 힘의 크기는 두 전하 간 거리의 제곱에 반비례하고 두 전하 간 곱에는 비례하더라 라는 게 바로 쿨롱의 법칙이에요. 자, 그래서 이때 얘를 우리가 식으로 나타내면 우리가 힘은 이렇게 F로 나타냅니다. 자, 힘은 9 곱하기 10의 9승에 곱하기 R 제곱분의 Q1, Q2다 라는 이런 식을 가집니다. 자, 이때 힘의 단위는 N을 써서 뉴턴이라고 합니다. 뉴턴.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 여기서 자, 9 곱하기 10의 9승은요, 얘는 상수예요. 얘는 상수. 상수라는 건 뭡니까? 변하지 않는 값이다 라는 이야기예요. 상수다. 변하지 않는 값이다. 자, 그래서 이 값은 여러분들이 계산을 하실 때 그대로 써주시는 값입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지문을 보고 찾아줘야 될 것은 이 값하고 이 값이 되겠죠?
자, 이때 이 R이 뭐냐? 두 전하 간 거리입니다. 자, 근데 여기 보면 뭐라고 돼 있어요? 거리의 제곱에 반비례하더라. 그래서 여기 제곱이 보이시죠? 아, 그래서 제곱이 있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그리고 두 전하 간 곱에는 비례하더라. 그래서 두 개의 전하값이 나오는 거죠. Q1, Q2로 표현을 한 것 뿐이에요. 두 개의 전하값을요. 자, 그래서 두 개의 전하값을 위에다가 넣어주시면 되고, 그 전하 간의 거리는 밑에다가 넣어주시고 제곱을 넣어주면 된다. 이게 쿨롱의 법칙에 관한 식입니다. 자, 그런데 자, 여러분들 얘를요, 1번식이다 라고 해볼게요. 1번식이다. 자, 그러면 이제 두 번째로 이 식을 변형을 시켜줄 수 있어요. 자, 그때 힘 F는 4파이 입실론 제로분의 1 곱하기 R 제곱분의 Q1, Q2다. 자, 식을 요렇게도 변형을 시켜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요 2번식과 1번식은요 같은 식이에요. 2번식과 1번식은 같은 식이다. 자, 그러면은 왜 이것과 이것은 같은 식이냐? 자, 여러분들 지금 여기 있는 이 값이요, 이 값. 이 값은 상수예요, 상수. 지금 무슨 말이냐? 같다라는 겁니다. 같다. 그래서 지금 이 값을 계산을 하면은 9 곱하기 10의 9승이 나온다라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9 곱하기 10의 9승 대신에 이렇게 표현이 될 수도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하나씩 볼게요. 4는 여러분들 숫자 4 그대로입니다. 파이는 얼마일까요? 3.14. 여러분들 아시는 그 파이 있죠? 그겁니다. 자, 그러면 요 입실론 제로는 또 뭐예요? 우리가 아까 했었죠. 얘를 우리가 뭐라고 했어요? 진공의 유전율.
자, 그럼 얘거 단위가 얼마였어요? 패러 per 미터였죠? 기억하라고 했잖아요. 시험에 잘 나온다고. 자, 진공의 유전율의 값은 얼마였어요? 8.854에 곱하기 10에 마이너스 12승이었죠? 아, 여러분들 요 값을 여기다가 대입을 해주고 계산을 해주면은 답이 나온다라는 겁니다. 자, 근데 사실상 여러분들 1번식하고 2번식 두 개가 있는데 여러분들 어떤 식으로 계산하는 게 더 편하겠습니까? 당연히 1번을 여러분들이 계산기로 넣는 게 훨씬 편하겠죠. 그래서 2번 같은 경우는 계산 문제를 이렇게 주진 않아요. 여러분들 이걸로 쓰진 않을 거 아니에요. 자, 대신에 어떻게 생각해야 돼요? 자, 식을 물어보는 문제가 출제가 될 수 있습니다. 다음 중 쿨롱의 법칙에 관한 식은 무엇이냐? 그러면은 1번으로 나올 수도 있는 거고 2번으로 나올 수도 있다라는 이야기죠. 그래서 얘도 여러분들이 죄송하지만 같이 암기를 해주셔야 된다라는 이야기예요. 자, 근데 여러분들 지금 이 영상을 보시면서 책을 같이 보시면은 약간 의문이 있으실 겁니다. 그때 그 의문이 뭐냐? 책에서는요, 얘가 진공의 유전율로 나오지 않고 그냥 입실론으로 돼 있을 거예요. 그냥 유전율로 나와 있을 거예요. 자, 근데 왜 제가 여기서는 진공의 유전율로 표현을 했냐? 자, 여러분들 사실 대부분의 기출문제는 요렇게 더 많이 나옵니다. 진공의 유전율로 더 많이 나와요. 자, 그런데 여러분들 책에는 왜 유전율로 되어 있냐? 자, 우리 아까 표에서 공기 중에 진공 중에 비유전율의 값은 얼마라고 했어요? 제가 무슨 특별한 말이 없으면 1이라고 했죠. 1. 자, 우리 유전율이라는 것은 진공의 유전율과 비유전율의 곱이죠. 자, 그럼 어차피 진공 중, 공기 중에서 이 두 전하 사이에 작용하는 힘을 구할 때 얘가 유전율이나 진공의 유전율이나 차이가 없는 거죠. 아, 맞잖아요. <laughs> 자, 여러분들 유전율은 진공의 유전율에다가 비유전율을 곱한 거라고 했죠. 근데 진공 중에는 얼마라고 했어? 비유전율이 1이라고, 1.
그러니까 즉 유전율이나 진공의 유전율이나 같은 거잖아. 그래서 여기를 진공의 유전율 입실론 제로로 두나 우리 책처럼 유전율로 두나 상관은 없다. 그래서 여러분들 책에서는 유전율로 나와 있지만 여러분들 요걸로 잘 보세요. 요게 더 시험에 잘 나오니까. 자, 그래서 풀이에는 자, 유전율로 되어 있지만 요렇게 값을 넣는다 라는 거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요 두 개씩 암기를 해주시고요.